안녕하세요. 천하 OK부동산 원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아산의 송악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퇴직하시는 분들이 꼭 오셨으면 좋겠고, 네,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조용하게 살 수 있으면서 예술가의 마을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그런 정감 가는 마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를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바로 송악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우선 정확한 지적 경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빨간색으로 저희가 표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매매 금액은 사억 팔천, 송악면 역촌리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는 무려 이백구십삼 평, 건물은 삼십구 평으로 단층 구조고요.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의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오 년도인데 안에 깔끔하고 구-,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주구조는 블록구조고요. 방향은 남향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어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 직관로 들어와 있고 도시가스가 딱 들어와 있습니다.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방 세 개, 욕실 한 개, 주차는 두 대 이상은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여기 동네 느낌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동네 느낌까지 보셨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버스 정류장에 도보 오 분, 삼십구 번 메인도로까지는 사백 미터밖에 안 되고요. 조금만 걸어 나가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농협, 마트, 우체국 모든 편의생활시설을 누릴 수 있는 곳의 센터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송악면 행복복지센터, 마트, 은행, 관공서 모든 편의생활시설을 도보 한 오 분 안쪽으로 어르신들이 바로 누릴 수 있는 곳인데, 어, 나는 부모님 집을 지금 찾고 있다라고 보시면 여기를 눈여겨봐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양 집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드는 그런 곳인데 관리를 네, 잘 되어 있는 네, 그런 곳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송악면 역말 마을로 옛날 지방으로 출장 다니는 교통 편의를 제공해 붙여진 마을 이름이기도 하거든요. 오늘 소개하는 블록구조의 요 집은 안정감 있게 하루 종일 남향으로 햇빛이 쫙 들고요. 주변에 송악은 또 산세로도 유명합니다. 네, 반대 저 건너편에도 산 등선이 보일 정도고, 우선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폭이 넓게, 네, 안정감 있게, 그리고 어르신들이라도요 계단이 네, 가파르거나 그런 느낌이 안 듭니다. 네, 안정감 있게 잘 걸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곳의 블록구조의 집이고요. 위에 태양광까지 설치를 딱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난방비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버스 정류장, 마트, 은행, 주민센터, 초등학교, 유치원 모두 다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집들도 괜찮고 어린 자녀분들이 있는 네, 젊은 부부들도 너무나 괜찮은 그런 곳이고요. 마당이 엄청나게 넓죠. 거기다가 돌담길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반대편에서의 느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십구 번 메인도로까지 사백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주택에서 진출입하기에도 용이하고요. 네, 반대편에서의 집의 모습입니다. 어, 텃밭 관리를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대지가 지금 이백구십 평 이상이 되기 때문에요. 마당에서 딱 나오자마자 내가 원하는 농사까지도 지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나오고요. 바로 반대편에 돌담길이 네, 멋스럽게 되어 있고, 수도 설치는 네, 마당 옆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수도 설치되어 있고 정관가는 장독대까지도 네, 이렇게 해두셨네요. 옆에도 공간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방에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건물 자체를 뒤편으로 쫙 붙여서 지으셨고, 양쪽 모두 다 햇빛 잘 들고 그늘막 없이 모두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마을의 센터짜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고요. 계단에서 올라왔었을 때 네, 마을의 요 느낌. 저는 단층 구조지만 살짝 올려서 건물을 지었기 때문에 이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올라왔었을 때 어, 다른 집들보다 고가 조금 높다 보니까 마을의 이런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네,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옆집들도 옆집보다 저희가 고가 조금 더 높고 네, 한눈에 마당이 이렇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들어가게 되면 널찍한 현관이 나오고요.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안에 들어왔었을 때 다른 집보다 거실을 굉장히 널찍하게 뺐습니다. 네, 그리고 소파에 앉았을 때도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셨을 때 샤시만 좀 바꿔주신다고 하면 네, 또 단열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워낙에 햇빛이 잘 드는 네, 그런 곳입니다. 위에 이런 예스러운 거는 네, 그대로 살려서 리모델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지가 이백구십삼 평입니다. 넓기 때문에 우리 집 마당으로 주차 쉽게 할 수 있고요. 바, 저기 지금 붙박이장까지 해놓으셨는데도 작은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 거울을 굉장히 네, 큰 걸 달아두셨네요. 반대편에 가면 싱크대가 사실상 굳이 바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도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네. 안쪽에 보시면 널찍한 베란다 공간이 나오면서 어, 여기 같은 경우 양쪽이 지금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고요. 바깥에도 네, 옆집이 이렇게 보이네요. 바로 이쪽으로도 네, 바깥을 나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버님들 바깥에 마당에 사부작 사부작 농사를 지으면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어머님들 텃밭에 채소 같은 거 갖고 오셔서 바로 씻을 수 있는 동선이 쉬운 구조입니다. 네, 그러면 부엌 공간 보셨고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화장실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거기다가 여기에도 방이 있습니다. 우선 방 같은 경우엔 총 세 개인데 네, 다 큼직큼직하게 잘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네. <coughs> 저희가 독감에 걸려가지고 네, 다들 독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독감 꼭 조심하셔야 되고, 오늘 소개한 네, 토지가 워낙에 넓은 요 곳, 거기다가 햇빛이 쫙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사부작 사부작 농사를 지으면서 관리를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요 곳, 어, 예술가 마을이라고도 불립니다. 여기 주변 자체가 워낙에 조용하고요. 네, 거기에다가 여기 유명한 카페, 밥집, 식당 엄청나게 많죠. 네, 아산의 송악의 널찍한 네, 대궐집 요 집이 궁금하시면요, 오케이부동산 엄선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